폐검사. 폐암은 높은 사망원인을 차지하는 암 질환 중 하나입니다. 흡연자는 흡연량이 많을수록 폐암 발생률이 더욱 증가하며 비흡연자에서도 간접 흡연으로 인한 폐암 발생 위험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폐암은 초기 증상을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한 조기 발견과 예방이 중요합니다. 폐검사 중 가장 기본이 되는 흉부 엑스선 검사는 폐렴, 폐결핵, 폐암 등을 진단할 수 있으며 흉부 CT 검사는 흉부 엑스선 검사에서 보이지 않는 크기의 병변을 찾아내고 암이 어느 부위에 발생했는지와 전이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혈액검사, 호흡기능 검사 등을 통해서도 폐질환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. 폐질환의 조기 발견 및 예방을 목적으로 하는 건강검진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. 한국건강관리협회 건강증진의원과 함께하는 건강정보는 쭉 계속됩니다.